안녕하세요. 오늘은 Vmax 클라이맥스 투집을 위해서 한 상자를 뜯어봤습니다. 지금 제가 없는 게 한 이십 종류가 됐는데 반절 정도만 채우는 게 목표입니다. 자, 한 번에 까가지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열 팩이 준비가 되었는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너지, 안멍이, 지그재그리, 부스터, 야청, 활력에너지, 히트에너지, 분불, 어, 호파 없는 거, 나이스. 자, 과도색벌레, 피카츄 V, 기본에너지, 쥐꼬리, 미라몽, 안멍이, 시바, 마중초롱, 아로마, 눈유아, 보스의 지령, 수드라, 어? 다 태워지네 없는 거. 기본에너지, 충호, 눈속에, 캐스퍼, 토프니스 마스터, 마스터 없는 거. 투에너지, 연하조, 켄타우스, 낚싯대, 파이어, 에너지, 크리만, 눈사람, 리자드, 레벨볼, 로즈, 홀에너지, 벤테, 하랑우타, 지그재그리, 어? 일격으로 수 없는 거. 에너지, 샤미드, 어? 메리트 없는 거. 시고마, 가로마, 메모리 캡슐, 마리, 킹드라, 동타코. 오, 샤미드 씨에이치알 참 예쁘게 나왔네요. 그리고 흑마 버드렉스 얘는 있어요. 기본에너지, 크리만, 눈사람, 리자드, 마스터, 툼, 가로로 동료들, 하랑우타, 인트리리안, 헬가, 씨에이치알, 아마카오. 예쁜데 중복, 눈의 랄토스, 이보이, 엠머더, 모미, 엘레이드, 체리코, 킹드라, 안개수영. 오, 님피아 없어요. 기본에너지, 드로지벌레, 샤미드, 메리프, 너울의 부채, 연격에너지, 피오니, 동타코. 오, 가디언 없어요. 아홉, 여덟 개 정도 나왔네요. 오, 백마보드렉스도 없었고 현재 없는 게 아홉, 여덟 개나 채웠고요. 자, 눈꼬마, 아리아도스, 파워풀 에너지, 토프니스, 가디언, 씨에이치알, 동타코. 오, 이것도 엄청 예쁘네. 블래키 브이맥스 있었고요. 기본에너지, 레진벌레, 해운돌, 눈꼬마, 너울의 부채, 연격에너지, 피오니, 동타코, 가디아, 정상으로 가는 길, 프리저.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없는 거 한 여덟 개 정도 모아봤습니다. 자, 나쁘지 않은 열 팩이었습니다. 자, 그럼 안녕.